영재를 만드는 기적의 뇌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적은 IQ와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뇌가 문제입니다. 영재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특별한 뇌 공부법을 해야 하겠죠. 자, 우뇌 공부법으로 당신의 아이를 영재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뇌 훈련하기, 뇌 깨우기. 첫 번째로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죠. 뇌 워밍업입니다. 과격하지 않고 몸에 무리 가지 않는 운동으로 땀을 충분히 흘릴 수 있다면 몸 전체의 세포에 자극이 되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며 뇌세포에 충분한 산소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뇌를 맑게 하고 땀으로 나쁜 배설물을 다 뿜어내므로 좋습니다. 운동으로 우뇌가 깨어나면 정보의 인지량이 증가되고 인지속도가 빨라지고 기억 역량이 증가하고 해마의 신성세포가 생성되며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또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게 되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며 뇌훈련 이전에 꼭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의 유산소 운동은 몸을 건강하게 할 뿐 아니라 뇌기능도 향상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기억력 향상으로 뇌의 출력의 힘을 키워봐야겠습니다. 기억력 향상 방법은 뇌과학적 측면에서 해마 활성화 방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해마 기능을 향상시켜 해마의 크기를 키우는 방법으로 가장 먼저 해야 할 방법이 뇌훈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뇌 영양 상태를 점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스트레스를 잘 극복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공부할 때는 집중을 해야 되고, 다섯 번째, 스토리나 이미지를 최대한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이해하고 요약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반복하고, 여덟 번째, 오감을 잘 활용하여 기억하여야 하며, 아홉 번째, 숙면으로 장기 기억을 활성화시키고, 열째, 운동은 뇌를 깨고 뇌 발달에 도움을 주므로 기억력 향상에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기억력 향상을 위해서는 뇌훈련, 운동, 영양, 스트레스 해소, 집중, 숙면, 요약, 오감활동, 반복 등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자, 뇌훈련은 머릿속에 정보 고속도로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뇌훈련을 했더니 한 번에 읽어도 이해가 잘 되고 저절로 외워지는 걸 하고 이러한 현상을 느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충분한 휴식으로 뇌의 항상성을 유지해야 합니다. 호흡법이 정보 입력을 차단해 우뇌를 활성화하는 입문 단계라면 명상은 그 다음 단계인 진정한 우뇌 활성화 단계입니다. 명상 또한 호흡법과 같이 뇌의 항상성을 높이는 좋은 방법이죠. 명상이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생에 기여한다는 예가 있습니다. 명상은 의식을 잠시 멈추고 무의식과 만나는 것입니다. 명상은 이렇게 진정한 자신을 만나러 떠나는 정신적 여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좌뇌가 쉬고 우뇌가 활동할 때 창의성이라는 마법이 일어나게 됩니다. 한 곳으로 정신을 모을 수 있는 집중력을 키워야겠습니다. 공부는 정직한 것이기 때문에 추후도 거짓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세도 진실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들을 보니 바른 자세를 하지 않고 책을 보더라. 자세가 흐트러진다는 것은 공부할 마음이 없다는 것을, 마음이 눈치채고 게으러진다는 까닭입니다. 공부하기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겠죠. 공부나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칼날 같은 정신으로 집중해야 한다는 것인데, 바른 자세와 경건한 마음이 함께 녹아들어야만 제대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산 정약용의 유배지에서 아들들에게 당부한 편지 중에 다산은 공부하는 마음가짐은 진실해야 한다라고 써서 보낸 예가 있습니다. 자, 환경은 아이의 미래를 만들고 꿈은 아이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영재의 토대를 만드는 배경 지식을 쌓아야 하겠습니다. 천재는 99%의 노력과 1%의 영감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머니가 마련해진 배경 지식이 에디슨을 세계적인 발명왕이 되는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우뇌를 최대한 활용하여 배경 지식을 쌓기에 매진한다면 21세기가 원하는 창의적인 영재가 많이 탄생하게 됩니다. 부모의 역할은 아이가 자신의 재능을 찾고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성적이 성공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기적적 뇌를 만드느냐, 기적적으로 뇌를 사용할 수 있게 되겠는가? How to use your miracle brain. 자, 많은 인생의 선배가 인생의 성공에 대하여 조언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하려면 꿈을 가져라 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꿈과 같은 미래지향적인 목표가 필요하다고 많은 멘토가 말합니다. 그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선명한 목표를 가졌거나 꿈을 잘 꾸었다고 지적하죠. 그러므로 아이의 방에는 자신의 꿈을 늘 상기할 수 있도록 꿈과 관련된 내용으로 가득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의 인생 설계도는 부모가 아닌 자기 자신이 만들어야 합니다.
자, 치열한 삶은 정작 중요한 것을 생각할 시간을 빼앗아 갑니다. 자, 21세기와 동떨어진 인재상의 어떠한 그 시간표와 21세기를 바라보는 인재상의 시간표를 보면 틀리죠. 상당한 유연성을 주게 됩니다. 자, 미래 경쟁력은 인간 고유의 창의력에 있습니다. 4차 혁명 시대에 보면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신하게 됩니다. 그럼 인공지능을 능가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창의력밖에 없습니다. 창의력이 중심이 되겠죠. 공부를 잘하는 데는 한 시간에 한 권의 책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한 시간에 한 권의 책을 읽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론 기존의 속독법이라고 하는 10폭 확대 훈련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전략적으로 책을 읽어야 하지 않을까요? 첫 번째 준비 단계에서는 호기심을 발동하기, 우뇌 활용 책 읽기의 50%를 좌우하는 중요한 단계이므로 쉽고 재미있는 책부터 시작해서 자신이 관심을 가지는 분야를 선정합니다. 앞뒤 페이지를 훑어보고 서문, 목차, 후기를 살펴본 후 작가의 저술 의도와 목적을 파악하고 자신이 이 책을 읽는 목적을 정해야 합니다. 눈의 초점을 책보다 뒤에 맺히도록 하고 한 줄씩 통째로 읽어보고 우뇌 읽기로 한 시간에 한 권을 돌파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자, 예비 단계에서 우뇌를 활용해 이미지로 보는 단계인데 반드시 책을 독서대 위에 놓아야 합니다. 책을 넘기는 손에 스피드 연고를 바르고 빠른 속도로 소리나지 않게 책을 넘깁니다. 시폭 확대시 둥근 큰 원을 보듯이 한 페이지 전체를 1초 동안 보면서 넘어갑니다. 이때 중요한 건 절대로 책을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용 파악을 위해서 책을 읽으려면 좌뇌가 바로 활동하게 되어 우뇌 활동이 멈출 수 있습니다. 우뇌를 활용해 이미지로 빠르게 보더라도 자연스럽게 인지되는 단어나 문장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보면서 우뇌를 통해 정보가 인지될 때 핵심을 파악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는 빠르게 인지된 정보 중에서 핵심 부분을 빠르게 이미지화해 좌뇌가 인식하도록 도와주며 책의 내용의 이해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유아들의 그림책을 활용하면 좀 더 수월하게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입을 다물고 코로 최대한 호흡을 하고 집중을 합니다.
자, 본문을 어떻게 볼까요? 눈의 초점을 책보다 뒤에 두고 한 줄씩 통째로 봅니다. 만일 한 줄씩 통째로 보는 것이 힘들면 3단어, 5단어, 7단어, 9단어 형태로 늘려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빠른 책 읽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자동차 주행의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차를 타고 저속으로 가면서 창밖을 보거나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창밖을 보는 차도 있습니다. 결론은 차가 빨리 달려도 창밖의 풍경은 잘 보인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좌뇌를 활용해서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또박또박 읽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냥 뇌로 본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사진 보듯이 봐야 합니다. 이해력 향상을 위하여 2단계에서 하는 훈련을 사용해 우뇌를 가속화하고 그림책을 활용해 핵심 단어나 내용 찾기 훈련을 지속적으로 해야 합니다. 한 줄씩 통째로 모르듯이 쭉쭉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중요한 부분은 책을 적거나 빠르게 표시하는 것도 좋습니다. 입은 다물고 코로 최대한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집중을 하십시오. 정리 단계에서 읽고 난 소감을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미래지향적으로 적습니다. 중요한 20% 핵심을 뽑습니다. 처음에는 중요한 낱말을 찾아 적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문장을 적게 됩니다. 전체를 3단락에서 5단락으로 나누고 단락별로 주제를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합니다. 단락 주제문을 요약해 다시 전체를 한 줄의 주제문으로 정리하는 형태로 정리를 해보십시오. 자, 90%의 잠재의식을 개발한다면 우리는 아인슈타인이 될 수 있습니다.